안녕하세요. 우주마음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, 어, 이월 일일 선데이, 어, 일요일 아침인데, 어, 아침에 좀 기분이 울적하고 해가지고 그냥 일단 나왔어요. 어, 그래서 요즘 갑자기 살이 올라가지고 바지가 찡기기도 하고 해가지고서는, 어, 오랜만에 조깅하고 좀 걷고 하려고 가까운 이제 그 제가 다녔던 대학교 있다 그랬잖아요. 지금, 어, 배꽃은 아닌데 배꽃같이 생긴 꽃들이 지금 만발을 했어요. 지금 스크린에는 뭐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는 않는데, 어, 정말 여기 가까이 와서 보면 극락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제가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가지고 영상 하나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여기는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오렌지 과수원이 있어요. 그래서 뭐 맘대로 따먹을 수는 있는 건 아닌데, 이, 어, 여기는 허-, 날씨가 뭐 거의 일 년 내내 따뜻하니까 오렌지들이 일 년 내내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. 그러면서 꽃이, 꽃도 이제 일 년 내내 피었다 지었다 하는데, 꽃이 많이 핀 시절에 오면, 어, 산들바람 불 때마다 그 향이 나는데, 정말 이 나무 두 개에 특히 꽃이 이렇게 많이 폈네요. 다른 어떤 나무들은 과일이 많이 열려있고 어떤 나무들은 이렇게 꽃들이 많이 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냄새가 완전, 어, 환상이에요. 여기에 오면은 꼭 들리는 곳이 이 폭포. <laughs> 인조, 인공 폭포지만, 그래서 이렇게 물소리 듣다가 이렇게 빗놀이 하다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오렌지를 하나 주워가지고 이렇게 껍데기를 살살 긁어요. 그래서 이렇게 냄새를 맡으면 기분이 상쾌해져요. 그래서 이 오렌지 그 에센셜 오일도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비싼 거 살 필요 없이 그냥 여기 오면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우울할 때면은 그냥 여기로 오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빛놀이. 분홍꽃 제가 제일 어, 아주 좋아하는 꽃인데 지금 활짝 펴 있네요. 그리고 이 꽃들, 이 꽃들도 제가 좋아하는 꽃인데 꼭, 어, 저는 플라밍고 드레스 꽃이라 그래요. 꼭 생긴 게 치마 같아요. 마침 또 빛이 이렇게 들어오네요. <laughs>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. 어, Happy February. 이월에, 이월 시작입니다. 오늘이 이월 일일. 어, 지금 영성계에서는 아주 마음의 준비, 영, 에너지 준비를 단단하게 하고 있어요. 조만간에 아주 큰 에너지의 영향을 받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, 특히 이제 그, 저, 구정 이월 십칠일 정도. 그래서 지금 뭐 백육십오 년 만에 있을 똥 말똥한 그런 별자리 움직이, 움직임도 있고, 뭐 개기일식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, 어, 에너지가 보통이 아니에요. 뭐 늘 그래왔지만 이제 점점 더 강해지는 거죠. 우리가, 어, 차, 우리도 같이 강해지니까 이렇게 강해지는구나를 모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느낌이 와요. 그래서, 어, 아직도 이제 그 차원, 아니, 상승증후군 영향도 받고 그러는데, 어, 그래서 그런지 아직도 이렇게 막 가끔 가다가, 어, 나 멀쩡했는데 하루, 아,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기분이 완전 다르고 이제 이런 감이 오거든요. 근데 그럴 때는, 어, 내가 공부가 덜 됐나, 공부 하, 하나 마나였던가 이런 게 아니라, 어, 그냥 그, 그 과정이에요. 과정이고, 아직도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, 어, 아직도 그 프로세스를 하고 있는 과정이에요. 그, 그 상승 과정. 근데 특히 이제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, 제가 예전에 게시판에서도 매-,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, 어, 뭐지? 그 신경계, nervous system. 그래서 우리가 어제 멀쩡했는데 오늘 아침에 갑자기 뭐 기분이 우울하고 막 초조하고 이런 거는 우리 마음에서 뭐 그 다 정화를 못해서 그런 거이기도 하지만 보통 몸에서 그냥 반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음, 그러니까 몸이 기억을 하는 거예요. 우리의 경험, 기억, 과거들을 몸도 기억을 하거든요. 근데 이 몸이 기억하는 게, 어, 그냥 이 삶에서만의 경험이 아닐 수도 있고, 뭐 과거를 믿는 사람들, 뭐 다차원을 믿는 사, 평행우주를 믿고 하는 사람들은 어, 생각을 해보면 좋은 게, 이 모든 그런 다차원적인 경험이 지금 이 몸에 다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반응을 하는데, 이거를 어떻게 한 방에 다, 어, 정화를 하겠어요. 그래서 지금 이때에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 이제 그 정화는 정말 할 만큼 많이 해왔고, 이제는 그 몸을, 이 몸조차도 그 빛의 몸으로 변하고 있는 이 몸조차도 우리가 재프로그램을 시키는데, 어, 저절로 재프로그램이 되기도 하지만 우리가 의식적으로 많이 그 노력을 하기도 해야 돼요. 그래서, 어, 명상하는 거, 정말 이렇게 조용한 시간 갖기, 특히 자연하고 접하면서 조용한 시간 갖기, 어, 정말 그게 제일, 제일 저, 제가 자주 이러는 이유가 제일 그 효과를 보기 때문이 아닌가. 그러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사실 제 삶이 변한 게 없거든요. 근데 어제는 멀쩡했는데 왜 오늘 아침에 <laughs> 갑자기 막 일어나니까는 막, 어, 막 이게, 이게 막 뭐라 그러지? 해, 어, 이게 내가 막 핸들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막 몸, 막 그냥 나와, 그 운동을 해야 되겠, 어, 특히 또, 또 몸무게까지 요즘에 막 늘어가지고, 어, 막 그 과잉, 아까 과잉, 신경의 과잉 증상을 막 보, 어, 보이는 이런 거. 그래서 갑자기 안 하던 조깅을 해야 되겠다, 막 뭔가 털어내야 되겠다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막 뛰면서, 뛴 김에 그냥 여기까지 이 <laughs> 오게 된 건데, 어, 그래서 그거를 자꾸 내가 뭘 잘못한 건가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이 그때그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그때그때 그냥 대처를 하면 돼요. 그래서, 어, 자연 접하기, 명상하기, 호흡하기, 제가 옛날에 그 게시판에 그 쓴 거 다, 어, 다시 보셔도 좋고, 운동, 특히 몸 털기, 전신 털기를 이제 해주는 거예요. 그, 어, 그리고 그, 그 뭐지, 이렇게 누워서 발과 다리를 이렇게 허공에다가 들고 한 십 분 정도를 털어주는 거, 이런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. 혹시 이제 허리나 이런 관절에 이상이 없, 없으면. 그리고 그냥 평상시에 서서 털기, 이런 거 정말 도움이 많이 되고, 뭐 냉탕, 온탕 이런 거 도움이 많이 되고, 또 이제 제 프로그램을 계속 해야 되는 것이 긍정 마음을 자꾸 심어주는 거예요. 내 세포에다가, 내 에너지에다가. 우리는 어 뭐지, 그 부정적인 혼잣말을 하는 거에 너무 익숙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긍정적인 혼잣말을 계속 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서는 어 그거를 갖다가 우리가 이 우리 마음 에너지, 그냥 에너지 자체를 다시 프로그램을 시키는 거예요. 그리고 조금 크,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냐. 만약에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막 너무 할 일이 많아가지고 우리 항상 뭐에 쫓겨, 쫓기잖아요. 우리가 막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, 예를 들어서 그럴 때 그냥 다 내려놓고 쉬거나 노는 거예요. 그럴 때 저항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거든요. 내가 이래도 되나? 이럴 자격이 되나? 뭐 잘못되면 어떡하지? 하면서 별의별 공포, 막 두려움, 막 이런 죄책감 이런 게 올라오면서 어, 그럴 때 그냥 팍 내려놓는 거예요. 그러니까 컴포트 존이라 그랬잖아요. 내 편안함에서 항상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그냥 내 편안한 범위 안에서 그냥 있고 싶어 하는 게 우리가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어, 그거를 팍 이렇게 그냥 잘라내는 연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저 조금 해결해야 할, 할 일도 많고 그런데 내일 저희 아들이 조금 쉬는 날이고 하, 해가지고 우리 저 찜질방 가서 하루 종일 있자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내일 하루 그냥 완전 땡치기. 어, 이제 좀 마음이 불안하죠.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는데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내 삶 자체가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내 에너지대로 끌어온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노력을 하다 보면 저 언젠가 이렇게 길이 다져져 있어요. 그래서 어, 내가 꼭 해결을 해야 된다, 그거가 우리가 굉장히 강한데, 이렇게 내려놓고 있, 있다 보면은 일이 저절로 해결이 되기도 해요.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좀 크레딧 카드 때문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해결을 하려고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포기를 했는데 며칠 후에 이메일이 온 거예요. 우리가 다 그냥 이렇게 다 뭐지? 해결해놨다? <laughs> 그렇게 그냥, 그냥 저절로 부탁도 안 했는데 자기네가 그렇게 해결을 했다고 이메일을 보내주는 거예요. 근데 그런 일들이 진짜 많아요. 그래서, 어, 그러, 어, 이렇게 내려놓는 거, 내려놓으려면 또 믿어야겠죠. 좀 그래서 우주가 알아서 해주겠지. 이제 이런, 이런 믿는 마음도 이제 점점 길러야 되고. 근데 그것도 경험을 해봐야 믿음이 점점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 연습을 할수록, 어, 믿음이, 믿음이 생기는 일이 또 이제 생긴다는 거죠. 그리고, 어, 뭐 방법은 뭐 수도 없이 많겠는데 하다 보면은 영상이 길어지고 하니까 몇 개만 더 말씀을 드리면, 너무 먼 미래를 자꾸 내다보면서 미리 걱정을 하지 않기. 뭐, 아, 우리 삼십 년 후에는 어떻게 되면 어떡하지? 막 이런 걱정 우리 하거든요. 그것도 우리, 이거는 정말 다 습관이에요. 어, 그래서 미리 걱정을 한다기보다 뭐 이제 뭐 노후 계획이나 뭐 미래 계획은 세우되 그런 두려움이 바탕이 된 계획을 세우지 말고, 어, 긍정적인 마음을 기르고 잘 되려니 하고, 어, 또 그러면서 이제 지금 순간순간에 충실하는 연습, 즉, 순간순간을 이렇게 즐기는 연습하기. 그리고 남 눈치 보면서 남이 하, 해야 이렇게 해라고 하면서 그 기대치에 자꾸, 어, 맞추려고 하는 그 습관도 이제는 버려야 되고, 내 자신이 자꾸 남과 비교하면서 어, 남은 벌써 이러고 있는데, 남은 이렇게 됐는데 나는 왜 이러고 있지? 막 나는 왜 안 되지? 이, 이, 이 걱정도, 어, 이제 내려놓기. 개개인은 정말 다른 존재예요. 그래서 다 개개, 개개인이 정말 다 다른 경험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비교할 수가 없어요. 음, 그래서 어, 몇 분 얘기했지? 십 분 됐나요? <laughs> 어, 제가 요즘에 조금 마음도 무겁고 뭐 조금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을 만드는데 이렇게 뭐지 집중을 조금 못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그렇게 집중을 못하고 마음이 어수선하면 모든 게 어수선한 그 상황이 또 펼쳐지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좀 영상을 만들려고 편집을 하는데 그 편집, 편집 프로그램이 계속 말을 안 들은 거예요. 그러니까는 아 그냥 막 더 막 짜증이 나고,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막 엎친 데 덮, 엎, 덧, 뭐라 그러죠? 덮, 겹친 데 덮치고 막 이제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럴, 그럴 때일수록 다 내려놓고, 어, 휴식을 취하고 마음 편하게 먹는 연습하고 그냥 뭐 여행을 훌쩍 떠난다던가 반나절이라도 어, 마인, mindfulness, 마음 챙김 연습하면서 그냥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수밖에 없어요. 이만큼 긁어가지고 <laughs> 냄새 맡으면서 하여튼 자기만의 방법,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자기만의 방법을 자꾸 개발을 해가지고, 어, 그러니까 연습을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적을 믿지만 너무 기적에만 의존하는 것보다는. <laughs> 아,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이 캘리포니아 엘에이 에너지, 따뜻한 에너지 팍팍 받으셨으면 좋겠고, 어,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월, 잊어버리기 전에 이월 십칠일부터 에너지가 완전 이렇게 그냥 그 불의, 불의 말, fire horse가 이제는 그때는 뛰기 시작을 한다니까, 어, 이런 긍정의 에너지, 미래, 내 원하는 삶, 이런 거를 더 이렇게 굳히면서 이번 이 주 동안 조금 분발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빛이 아래, 알아서 이렇게 닫아주네요. <laughs> 영상을 마칠 때 되니까. 그러면은 오늘도 의미 있는, 어, 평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